우산 쓰셔야 돼요.
와, 이게 비가 계속 와서 큰일 났네. 우산 쓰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붕판금계 핵인싸 유튜버를 꿈꾸는 신반입니다. 오늘은 제주 용담동에 위치한 구독자님의 셀프 시공 이벤트 중에 연장 빌려드리기 첫 번째 집에 왔거든요. 여기 구조물 보니까 비샌 흔적도 있고 그리고 노력하신 흔적도 보여요. 그래서 오늘 와서 연장도 빌려드리고 그리고 또 여기에 구조물에 대한 디테일도 풀어드리고 그리고 집도 좀 보여드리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가보시죠. 뭐 지붕뿐만 아니라 셀프 집짓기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물이 새요. 저희 집에. 그래서 있어. 이거 맞는 맞네.
100만원.
예.
이야, 원래 이런 거였는데 10에서 15mm 정도.
아유, 신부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처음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방송을 하셔.
예, 예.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니, 유튜브에서보다 실물로 보니까 연예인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반가워요.
아니.
아니, 저희 집이 오실 때 보셨겠지만 양쪽에 기둥에 제가 셀프로 하지 작업을 3일 동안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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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양은 얼마 안 되는데 그 양쪽 기둥에 하지 작업을 했냐면은 이쪽에 이제 물이 새요.
네. 네.
저희 집에.
아,
그래서 이 원인을 2년 만에 찾게 됐어요.
2년 만에.
예.
아유, 물이 많이 새는구나.
저는
아, 일단은 누수는 잡으신 거잖아요, 그죠?
예, 지금 하지해서 합판 쳐놨으니까 지금 비가 한 3일째 계속 많이 왔잖아요.
네. 그죠.
옛날 같았으면 양쪽에서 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흘린 거예요.
아,
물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물자국 여기 막 떨어졌거든요.
엄청 떨어졌다.
양 끝에서 저 위에가 지붕에 보면은 이제 그 기둥이 이제 올라간 데 그 자리거든요.
아, 많이 떨어졌다. 어? 이거 뭔가요?
아, 그거는 이제 제가 그 징크를 배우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 교육을 갔다 왔어요.
아, 네. 아,
25만 원 주고 경기도 이천에 모가면 원둘이라고 오지.
네. <laughs> 오지.
거기서 이천에서 버스 타고 갔다가 저녁에 끝나면 또 이천에 숙소 잡아서 한 100만 원 들었어요.
<laughs> 아, 100만 원.
이거 맞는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셀프로 배우려고 하여튼 열정이 징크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하여튼
일단 시공 장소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밖에 이제 옥상에 가보겠습니다.
네. 아, 다행히 지금 비가 그쳤어요.
예. 이렇게. 우산.
아, 비가 안 그쳤, 비가 안 그쳤어요. <laughs> 오,
아이고, 이거 비가 와서.
으쌰. 아, 요거 두 개. 아, 내 마음 같아서는 이 샌드위치 판넬도
아, 여기도요?
예, 하고 싶다.
아, 그래요? 아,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것도 나중에 할 것 같아.
예. 이것도 <laughs>
예. 그래서 하는 김에 하는 게 낫겠죠, 그럼?
뭐 지금 물이 딱히 안 샌다면 상관없지만,
그래서 이제 그전에는 이쪽 샌드위치 판넬에서 새는 줄 알고 이 밑에가 똑같이 이제 샌드위치 판넬에 저기 싱글이 붙여 있었어요.
네. 아,
그래서 싱글 속으로 들어간 줄 알고 다시 덧방을 친 거야. 위에서 박관돼가지고 제가.
아.
그래도 또 물이 새는 거라. 양쪽 끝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하고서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예.
그 거실 쪽으로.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제가 2년 후에 알게 됐다니까.
2년.
예.
이야, 원래 요런 거였는데 요걸 타고 들어갔다.
물이 엄청 유입되더라고요.
맞아요.
예.
이거 물 많이 먹어요.
만약에 이쪽에 샌드위치 판넬에 뭐 그냥 합판만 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아니면, 아니, 시트만 붙이면 돼요?
합판, 그러니까 그거는 기호에 따라 다른데,
예, 예.
오래 붙어 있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합판을 치고, 합판을 칠 때도 저기 보면은 <clears throat> 육각볼트 있는 데 있잖아요.
예. 예. 예, 스크류 볼트. 예, 예.
거기가 사장님 이거 하신 파이프 자리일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파이프 자리에다 합판을 같이 고정을 해줘야 돼요.
예. 아, 이걸 풀어서,
네. 네. 그래서
이걸 풀어서 저기 합판 갖다 놓고 이걸 박으란 얘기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예.
합판을 세로로 쳐야지 라인을 볼 수가 있겠죠.
아, 새로.
네, 세로로 쳐야지 그 옆에 그 파이프 라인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고정을 하면 돼요.
아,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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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에다가는 실리콘 어느 정도 발라주고 해서 붙이면 되고.
그런데 만약, 근데 만약 그냥 놓으면 돌출되잖아요, 이거 합판에.
그렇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돌출되는 면이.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세요. 그러시면 지금 다음 시공하실 분도 샌드위치 위에다가 시공하시는 분이거든요.
예. 아,
<laughs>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일단은 오늘 이제 이번에 하실 거는 요 기둥 두 개만 하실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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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부 구조 한번 보고, 하부는 하판을 안 치셨구나.
아, 오케이. 여기. 아, 여기도 있었네. 샌드위치가.
예, 이쪽은 저기 하여튼 물부업 형식으로, 예, 형식으로.
물복.
이쪽은 뭐 물 새는 데는 없어요. 크게. 이쪽 방이 아니니까 건물 안이 아니에요.
솔직히 얘보다는 요거보다는 시급한 게 눈에 보이는 부분이 이거기 때문에 이게 더 하려면 전 이걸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보이는 부분.
예. 근데 보이는 부분이라 <laughs>
저도 왜냐면 이거를 하고 싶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기는 밖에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저는 이걸 굳이 물 안 새는데 할 필요가 있나.
예.
그건 또,
근데 만약에 하게 되면, 이쪽 하게 되면 어차피 이거 하는데 돈 해봤자, 자재비 해봤자 사시면은 한 15만원?
아, 이쪽. 아, 예. 음,
20만원 안쪽에 자재비 나올 거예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자재비 얼마 안 나옵니다, 이거.
아.
아, 자, 알겠고요.
그리고 제가 궁금한 부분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네.
이게 수평 잡력 이렇게 하는데 이쪽에 후레싱 마감으로 하면 되는지 아니면 이쪽까지 합판으로 막아야 되는지 이쪽에.
네.
근데 그게 또 궁금하더라고요.
아, 자. 일단은 더 증설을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물을 끊고 저 자리는 어쩔 수 없는 코킹 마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아, 예.
코킹 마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코킹을 아니면 우레탄 실리콘도 괜찮고, 네, 우레탄 실리콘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외장재 실리콘 중에 구조용으로 쓰시면 별 무리 없이 그냥 될 것 같아요.
예, 우레탄 식으로 알아요. 음,
여기는 그렇게 많이 물이 타는 곳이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어차피 이 부분에 물끊기를 제가 넣어 드릴 거거든요.
예, 예.
물끊기를 넣어 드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내려가서 도면 하나 그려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추가 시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쪽에 그 샌드위치 판넬을 추가 시공을 할 수 있으니까 바닥에서 완전히 내리지 않고 살짝만 띄워놓고 시공을 하는데, 그 밑에 부분을 실리콘으로 싸주신 다음에 나중에 추가 시공을 하게 되면은 하부 쪽, 이쪽 제일 오른쪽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아, 예, 예, 예.
거기를 만나는 부분, 그 샌드위치 패널에 이렇게 만나는 부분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거기는 살짝 띄어서 시공하는 걸로 디테일을 풀어 드릴게요. 일단
아, 예, 맞아. 나중에 저기 할 때.
혹시나 왜냐면은 나중에 하게 되면 그 밑으로 판을 껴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풀어 드릴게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laughs> 자, 이제 궁금증 다 풀리셨나요, 그러면?
예, 예. 아유, 진짜 어제 제가 갑자기 그 카톡 보내드렸는데, 아, 지금
아유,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직접 방문까지 해주셔서 영광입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 뭐 집이 가까우니까 뭐 순서 양보해 주신 이 다음 순서인 김건택 님이 이렇게 해주신 게 고마운 거고.
<laughs> 아, 예, 예. 아니, 고맙습니다.
자, <laughs> 자, 그럼 김건택님에게 한마디.
아이고, 진짜 그 셀프 시공이 진짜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모르는 부분을 배워가면서 한다는 게 이제 열정이 있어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열정 있으신 부산에 계신 <laughs> 그 셀프 시공 김건태님, 제가 먼저 징크 수공구 쓰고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김건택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연장 받으시러 가시죠.
예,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예.
들어주시고,
예, 예. 아, 화대바다.
자, 보실까요?
아, 예.
아재빠따, 그리고 집게, 가위, 밀대, 뭐 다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쓸 거
아, 화대바다가 어디죠?
없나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밑에 쪽에 안 껴져 있나? 빼드릴게요, 하나. 일단은 뭐 많으니까 이거 갖고 가시면 되겠다.
예. 예.
<laughs>
아이고, 진짜 비가 너무 와서 오늘.
그러니까요. 장마 때보다 더하네요, 요즘에.
예, 예. 아, 진짜 이거 말로만 듣던 징크 수공구네. 아, 진짜.
<laughs> 그러면 여기 잘 하시고 다음에 제가 톡으로 남겨드릴게요.
예, 예.
김건택님 주소하고 전화번호를.
예. 예.
그쪽으로 해서 일정 잡으셔갖고 다 쓰신 후에 반납하시면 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월요일 날부터 날씨 봐서 제가 발주 넣어가지고 시공할 계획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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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 이틀, 3일 정도 하면 될 것 같으니까.
한 3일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왜냐면 코 따는 것도 연습해야 되고 하니까. <laughs> 예, 예.
<laughs> 네, 연습 잘 하시고 예쁜 집 만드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후. 자, 들어가 볼게요.
아, 저기 임대료
어떤 거? 무슨 임대료 없는데요?
없어요?
네.
아, 나 임대료.
아유, 뭐 이거 하는데 임대료 해요. 제가 그때 구독자 이벤트 해가지고 제가 다 무상 임대니까 잘 쓰시고.
아, 예. 그러면은 제가 제주에 계시니까 식사 한번 저녁에
네. 아유, 감사합니다.
대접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회 좋아하세요?
아유, 좋아합니다.
소주 한잔 해, 저기 해안도로에서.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농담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가볼게요.
네, 들어가십시오. 아, 비가 무지무지하게 오네. 구독자 연장 대여 이벤트를 진행해봤어요. 첫 번째 대여를 한 거고요. 이거는 무상이고요. 이 용담동에서 시공이 끝나면 다음으로는 이 연장이 부산으로 갈 겁니다. 부산 구독자이신 김건택님께서 연장을 받으셔가지고 지붕을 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예쁜 집 만드시고, 그리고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단톡방으로 들어오세요. 저희 단톡방은 코리아 루퍼스 위에 띄워놓을게요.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거기에 지금 한 27분 정도 계세요. 그 방에서 서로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도움을 받으시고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